안녕하십니까. 닥터부동산의 심규진입니다. 제가 시리즈로 지금 주택임대사업자에 관련된 이제 등록 방법이라든가 또 혜택에 대해서 이전 시간에 영상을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의무가 또 있겠죠. 이 혜택을 받았으니까 또 거기에 따르는 의무사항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큰 의무사항이라고 하면은 이제 매년 인상률 5%로 제한된다라는 점이 가장 큰 의무사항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4년 동안은 이제 팔면은 취득세 감면된 부분에 대한 어떤 이런 페널티, 그러니까 다시 이제 원상복구를 해야 된다라는, 다시 내야 된다라는 이런 점을 좀 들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이제 가장 이제 보유를 하면서 가장 큰 문제가 이 5% 인상에 대한 제한 부분과 또 임차인이 바뀌었을 때, 그리고 매년 이런 신고 의무가 있다라는 점이 가장 좀 귀찮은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성가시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를 들면은 이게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뭐 한 달에 받는 것도 아니고 대부분 오피스텔이라든가 뭐 이런 원룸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받지 못하죠. 50만 원에서 뭐 70만 원 뭐 이렇게 사이 받는 분들이 가장 많은데, 이런 정도로 받는 상황에서 꼭 이런 신고 의무를 갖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성가시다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인중개사가 이제 구청 신고라든가 이런 것들을 대행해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는 공인중개사의 이제 업무가 굉장히 조금 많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또 거기에 대한 여러 개를 또 신고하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대한 어떤 문제가 좀 대두가 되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선은 5% 인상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면은요. 실질적으로 기존에 탄탄하게 이제 그 형성된 지역, 모든 상권이라든가 또 임대 가격이 거의 이제 유지가 되는 이런 지역에서는 실질적으로 이런 문제가 크진 않습니다. 저도 예전에 한 10년 전에 지방 모처에 이제 자그마한 빌라를 하나 투자를 해 놓은 것이 있는데, 개발이 되려다가 지금 마른 상태로, 멈춘 상태로 지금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10년 동안 계속 10년 전에 받은 그 금액을 현재까지도 유지하고 있고요. 한 번은 조금 낮춰서 이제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10년 동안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5%를 올릴 수 있는 합법적인 길이 있지만은 시장에서 5%를 올리면은 아무도 이제 임대로 들어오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는 이러한 경우도 있다라는 점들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갑자기 대량으로 많이 풀리는 경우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아니면 뭐 소형 아파트, 소형 뭐 도시형 생활주택을 매입을 했는데 갑자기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다 보니까는 시장이 갑자기 이제 수요와 공급이 맞지 않으면서 일시적으로 월세 가격이 임대료가 좀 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지역의 월세 수준이 60만 원이었는데 이걸 빨리 놓으려고 하다 보니까 나는 50만 원으로 10만 원을 낮춰서 좀 한번 줘야 되겠다. 이렇게 그 소유자분들께서 좀 이제 감안을 하고 이제 임대를 놓으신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는 경우가 이제 상당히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제 주변에는 어느 정도 상권이 활성화가 되고 임대도 이제 균형이 맞아지면서 수요 공급이 균형이 맞아지면서 다시 정상화된 60만 원으로 이제 다시 복귀가 됐지만은 50만 원으로 처음에 스타트 하신 분들은 계속 50만 원이 기준이 돼서 5%밖에 인상을 못하는 이러한 상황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다음 해에는 뭐 25,000원을 올린 52만 5천 원. 남들은 뭐 예를 들어 60만 원을 받다가 63만 원을 받는데 이분은 52만 5천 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 그 다음에 또 뭐 다 60만 원을 받았던 분은 63만 원, 또 6만 원 뭐 이렇게까지 받는데 이분은 또 55만 원까지 밖에 못 받고 이렇게 갭이 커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대적인 박탈감도 많이 오는 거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는 자연적으로 뭐 처음에는 뭐 현금으로 좀 받을 수 없냐, 또 뭐 이중계약을 할 수 없냐, 이런 요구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뭐 범법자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인중개사분들도 위험하니 하지 마십시오라고 하고 단합을 해서 그런 것들을 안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가 하게 되면은 또 저기는 해주는데 뭐 여기는 안 해준다, 뭐 다른 데로 가겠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지역의 공인중개사 분들께서 이러한 불법 행위는 뭐 소유자한테도 좋지 않고 공인중개사한테도 좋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단합해서 하지 말자라고, 이제 이게 뭐 나쁜 뭐 단합이라는 것 자체가 뭐 좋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은 저는 이런 단합은 상당히 좀 좋은 상황이 아니, 좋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범법을 하지 말자라고 결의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까지 하기 때문에 그 소유자분들은 어쩔 수 없이 낮은 금액으로 계속적으로 이제 유지를 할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매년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바꿔가면서 5%밖에 인상을 못 하는데, 또 작년 5월인가부터는 또 이렇게 또 구청에서 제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은